제가 폐업에 대한 영상을 올리다가 제 주위를 둘러보기 위해서 동네를 나와봤습니다. 반경 1km 내외 동네 상권에 임대 표시만 17곳이 붙어있네요. 참 씁쓸합니다. 남의 일 같지가 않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신가요? 그렇다고 기빠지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. 다 자영업자들이 짊어갈 무게고 책임감이죠. 그래도 지금 임대표시 붙여놓고 빠지신 분들은 마음이 어떨까요? 참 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현재 자영업을 운영하시는 여러분들은 힘을 내십시오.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겁니다. 그래도 참 씁쓸하네요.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. 그리고 지금 신규 창업을 알아보시는 분들도 생각 잘 하시고 알아보십시오. 남의 일이 아닙니다. 지금 현 대한민국의 자영업자의 현 실상입니다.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.